네, 달래로 이렇게 더 이게 싹 감기 가지고 참 맛있어 보이네.
그러게.
이 봄동을 고를 때 여기 이파리가 끝이 노랑노랑하고 곰보가 많이 된 게 더 달큰하다. 아삭아삭하고.
원래 곰보야.
하우스에서 자란 거는 잎이 예쁘다. 그리고 달래도 요즘 많이 나거든. 나는 달래를 좀 넣어보려고.
맛있겠네.
응. 달래 모가지 있지, 이게 하얀 막이 있어요. 딱 버지지 이거. 응. 요거 떼내고, 요거 손톱 가지고 요 까만 점 있지, 이거 발. 응. 요거 딱 떼내면 돼. 요러면 깨끗하다. 이제 오백 그램 봄동 깨끗이 씻은 거. 봄동은 칼로 떼면 안 되고 엄마 입장에서는 요렇게 손을 가 이렇게 집 뜯는다. 이렇게 이렇게.
오.
이거 뭐 요리해야 맛있다니까.
맛있겠네. <laughs> 힘줄 나와가지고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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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이리 여기 와 있나 요리 딱 갈라. 이렇게 굵어야 돼. 또 이거를 이렇게 막 입, 입 소리에 입가에 좀 발리고 <laughs> 굵어야 맛이 짜라 너무 맛없다. 자, 먼저 액젓 가지고 다섯 숟갈. 또 이제 친젓 있지. 친젓 해도 된대.
더 맛있잖아.
맛있다. 여기 이제 달래 한 주먹, 그리고 이제 사과에 반 개 채 썰어 놓은 거, 양파도 반 개, 사분의 일 개 썰어 놓은 거, 간마늘 한 숟갈, 홍초 한 개 다진 거, 생강 조금, 매실청 두 숟갈, 식초 두 숟갈, 새큰달큰 해야 되거든. 원당도 앵간하게 두 숟갈, 고춧가루 수두하게 두 숟갈, 세 숟갈 넣어준다. 깨소금 찍어 놓은 거 고소하고로 두 숟갈, 양념 맛이다. 참기름 한 숟가락 가득. 살아있어야 돼. 이거 잘 안 꼬꾸라진다. 숨이 참 잘 안 죽어 이게 으시가지고. 이 저 염소 불고기 가 먹어봐라. 봄동만 집어 먹는다. 한 입 먹으면은 입가루 막 고추가루 발려도 진짜 영혼이 그냥 확
응. 어우, 이거 입에 그냥 슉.
입을 크게 먹으면 눈이 저 눈 이망으로 올라간다 이가. <laughs> 이렇게 어, 사파리가 되니까.
보자. 나 어디?
응, 해봐라.
아!
아. 얼마나 맛있는데 이거.
어.
고기 좀 더 하자. 물이 발발발 끓지. 소금 한 줌 데친다.
이거는 왜 봄동을 초벌 데치게 해?
센 걸 하면은 배추 푸내놔서 안 되고 이 한번 데치줘야 돼. 아이고, 나물해도 맛있다 이거. 이렇게 슬쩍 한번 군부라. 자, 이 찬물에 아, 맛있는 냄새야. 배추 싹 뜯은 냄새가 완전 봄 냄새가 난다. 그 요리가 막 찌지줘요.
음.
이거 큰 거는 한 젓가락에 한 이팔 건지 묶고로. 이제 여기다 양파 반 개만 넣는데, 땡초 빨간 거 한 개, 파란 거 두 개, 대파는 조금만 들어가끼고 표고버섯 썰어 사놓은 거 두 개 옆으로. 대파. 자, 이제 간을 된장을 간이 되고로 한 숟갈 반 정도 해야 되겠다. 고춧가루 한 숟가락 넣어주고, 자, 간마늘 한 숟가락 조물조물 해준다. 그런데 이게 많으면은 좀 드러내 가지고 참기름만 딱 넣으면 봄동 나물이다. 봄동 나물. 이 나물로 먹까 찌지지 말고. <laughs> 물을 짜박짜박하게, 봄동 짜박이라 했지.
그러니까
아까 썰어놓은 재료 있지? 실어 엮는다. 짜박짜박하게. 자, 이제 여기에 멸치 다시팩 한 개 이어주면 되는데, 이 알맹이 육수 요거 두 개 이어준다. 자, 이거 한번 열어보자. 그 우리는 사부사부용 소고기 있거든. 요거를 이어주면은 건지 먹고 사부사부 같이 굉장히 맛있다. 한번 이어보자.
된장 샤브샤브네.
<laughs> 후추 촉촉. 이제 이래가 싱거울 때는 액젓이나 소금이나 간한다. 짜박짜박 이래 국물도 떠먹고 배추 건더기도 밥에 착 걸쳐 먹고.
어, 예.
자, 봐라. 요거는 이제 자꾸 끓여주면 이게 색깔이 초록색이 없어지거든. 뭐야 된대.
아, 벌써 누래지네.
응, 노래진다. 그 노래, 노래져 이러면 더 맛있다. 더 홍냥홍냥한다. 알배추보다 요, 요게 더 달다니까. 알배추도 단데 그 이게 식감이 더 있어.
응.
더 맛있어. 됐다. 이래갖고 밥, 밥 위에 착 걸쳐 먹고 다 됐다. 수도. 봄동. 봄동이 한 봉다리다. 얹어주고 씻은 봄동을 탁 넣는다. 좋다. 이게 이제 손을 갖고 이렇게 한번 만져봐. 가스 불이 약하나. 지어봐. 이렇게 딱 몰랑, 몰랑해지면 몽당.
헐.
자, 파란 게 참 좋다.
응.
이거는 쫑쫑 썰어줘야 맛있대. 이거는.
이 센티미터 간격.
응, 썰어줘. 쫑쫑 썰어, 썰어갖고 손새 올라오로 무쳐야 맛있다. 요렇게.
음.
그래. 이제 먼저 파랗게 맹절나물 딱 맛소금만 딱 넣고 깔끔하게 파랗게 딱 요거 넣고 좀 작겠다. 맛소금은 들어가서 간마늘 아무것도 안 들어가. 참기름 한 숟갈, 깨소금 한 숟갈, 매실청 조금만 새콤하고로 손새 깨죽으로 무쳐야 된다. 자, 요거는 이제 된장 무침으로 된장을 반 숟갈만 딱 열거든. 간마늘도 나물이 작으니까 반 숟가락, 고춧가루도 반 숟가락만 딱 거의 복닥복닥하고로 그 액젓을 조금 넣어주고 매실청 한 숟가락 넣어주고 참기름 쪼르르 깨소금.
음.
자, 맛있게 생겼지? 이게 더 맛있어 보이지?
맛있네. 아니, 다 두 개 다 맛있다.
삼겹살 구워 먹을 때도 이래갖고 같이 무주면 좋다. 무는 팔백 그램. 무만 넣으면 허전하고 이 봄동 한 포기 딱 상강상강 썰어주면은 채나물 더 맛있어. 예쁘고. 이게 저 보리밥 파는 집에 가면 딱 이 채나물 나온다. 보리밥하고 된장국 비벼 놓으면은 엄청 맛있다. 송송 이렇게 옆으로 사서는 알겠지? 무채같이 이렇게. 잔파 한 네 뿌리 정도의 홍초는 반닥반닥 돌아대고로 한 개 이어준다. 당근 조금 썰인 거 한 줌 조금 집어 이어줘. 자, 자, 진젓, 진젓이 좀 들어가면 맛있거든. 액젓 해도 되고, 진젓 세 숟갈. 이거 이제 간은 무시가 물이 질퍼질퍼 많이 나오거든. 맛소금 조금만 이렇게. 그러면 물이 좀 덜 생긴다. 이거 간도 되고, 식초 세 스푼 이런 게 다 들어가잖아. 물이. 매실청 두 숟갈 하고, 원당 앵간하게 두 숟갈.
고춧가루 세 숟갈, 통깨 졸졸 한 숟갈 정도.
살살 버무려 본다 이렇게.
자, 이렇게 이제 섞여 섞여 뭉쳐준다. 삼겹살 구워 물 때도 이래갖고 같이 무어주면 좋다. 배추랑 같이 무어야 돼. 찌개 끓이면 맛없다. 좀 화끈하게 무야지.
음, 맛있다.
음. 저는 고무신자를 구워놔도 맛있다 했잖아. <laughs> 봄동 부침개를 한번 해보자. 이 한 입 떼갖고 참 예쁘다. 자, 이 물기가 있거든.
응.
있는데 가루를 잘잘 뿌리줘. 부침가루다. 가루를 묻혀준다.
그냥 식 반죽물에다 하면 안 되나?
안 버진다 이가. 응.
벗겨지겠다.
그래 그래. 부침가루 체기 고운 치자물을 조금 찔끔 부어준다. 일단 한 컵 일 대 일 부어주고, 나는 계란 안 넣고 순수 부침가루만 갖고 해. 계란 넣어주면 전이 좀 띵띵물 하더라고. 야채전은. 음, 맛이 좀 못하더라고.
어.
여기에 엄마는 소고기 다시다를 감칠맛을 위해서 반 숟갈만. 이 너무 살 너무 좀 들어가야 맛있다. 이도 너무 끼거든. 응, 들어가고 아까 홍초 땡초 다져놓은 거 있지. 이래 놓으면은 참 산뜻하고 예쁘다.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둘러줘야 된다. 봄동은 바삭바삭 해야 되니까. 그래 탁탁 떨어뜨리고 밀가루 좀 떨어뜨리고 이래 놓는 거야. 보자. 아, 잘 고무신자를 꼬나도 맛있다 했잖아.
저는 와,
<laughs> 자,
어, 군침이야. 음, 행복해.
저는 고무신자를 꼬나도 맛있다 했잖아. <laughs>
음.